이게 지금 첫 수익화가 올해 사월 태권도 업체에서 삼십만 원, 그리고 그 뒤로도 오월에도 태권도 학원 삼십만 원, 유월에는 이제 새로운 업체가 생기셔가지고 청소업체 이십만 원이 되셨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 달엔 칠월에 이제 무용학원이 추가돼서 칠, 팔, 구, 십, 그리고 이번 달 십일월까지 사 개월간 이 세 개의 업체를 잘 유지하면서 총 월 구십오만 원씩 벌고 계시는데요. 열두 개 정도 쓰니까 세 건 정도 문의가 오더라고요. 부업 영상을 보면 크게 삼 단계로 생각이 발전돼요. 일단 일 단계는 와, 세상에 이렇게 돈 벌 수도 있네? 처음에는 좀 신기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게 된다고? 약간 의심이 되죠. 삼 단계는요, 아, 뭐 그래도 일단 일단 해봐야겠다. 행동력이 있는 분이라면 이렇게까지는 오실 거예요. 근데 사실 여기서부터가 진짜죠. 바짝하고 에라이 하는 분들도 있고 꾸준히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게 진짜 수익화까지 가장 큰 장애물인데요. 오늘은 이 사 단계를 모두 넘어서 꾸준히 수익화하고 계신 분이 나왔습니다. 올해 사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구 개월째 수익화를 하고 있는 분인데요. 아, 심지어 부업을 진짜 하기 어렵다는 아이 둘 아빠입니다. 회사만 다녀도 부업하기가 어려운데 육아까지 하면서 아니 도대체 어떻게 수익화를 할 수 있었는지 알아볼게요. 또 제가 이 부업의 수익화에서 가장 강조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분의 사례를 바탕으로 영상을 보는 분이 딱 한 가지만 따라한다면 이거 해라! 이 팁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는사란님 수강생으로 들어와서 잘 버텨가지고 지금 수익화를 이뤄서 이렇게 또 인터뷰할 수 있는 영광선 자리에 온 카페 활동명 무궁무진이라고 합니다.
지금 하고 계신 부업이 이제 마케팅 대행 부업인데요. 지금 이 부업을 하시기 전에 혹시 다른 부업 해보신 게 있으셨나요?
어, 저는 사실은 부업을 시작할 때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좀 여러 가지를 퇴근한 뒤에 해보자고 생각해서 여러 가지 도전했는데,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소위 에이아이 부업이라고 불리는 데이터 labeling이라는 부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데이터 labeling으로 수익화도 해보신 건가요?
뭐 엄청 크게 해보진 않았지만 실제로 돈을 벌어봤고, 그런 걸 하면서 아, 이렇게 온라인으로도 돈을 벌 수 있구나, 온라인 부업을 해서 실제로 수익화를 할 수 있구나를 느껴봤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사실 이제 데이터 labeling으로도 수익화를 해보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수입이 이제 만족되지 않았던 이유는 뭘까요?
사실 수입도 수입인데 대부분의 온라인 부업이 난이도는 간단한 데 비해서 시간을 엄청나게 투입해야 되는 일이 많고, 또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해지면 시간당 내가 벌 수 있는 비용이 줄어드는 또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간이 많은 사람이 돈을 벌기도 하고, 또 체력적으로 약하면 돈을 오랫동안 벌기가 좀 어려운 구조라서 좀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느껴가지고 했던 것 같아요.
다른 부업을 이제 찾아보시게 됐던 계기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하고 계시는 마케팅 대행 부업을 이제 그럼 결정하시기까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고려하셨을 것 같은데, 그럼 이전에 했던 부업과는 또 어떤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또 수익화를 하시는데 뭐 어떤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는지 궁금해요.
어, 차이점을 생각해 보면 제가 그 이전에 했던 부업들은 내가 뭐 오랫동안 한다고 해서 그 시간당 벌어들일 수 있는 돈이 늘어나거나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그게 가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을 하면 할수록 내 가치가 성장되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온라인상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부업이 그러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런데 마케팅 대행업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시간이 지나면서 내 실력이 향상되면 향상될수록 시간당 벌어들일 수 있는 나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크게 느끼신 게 사실 몸값이 올라가는 그 느낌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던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케팅 대행 부업 시작할 때 이야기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이 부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어떤 고민은 없으셨나요?
제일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대부분 하는 고민일 텐데 저게 과연 내가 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게 가장 크거든요. 왜냐면 이제 다른 온라인 부업들은 그래도 보면 어, 좀 쉽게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네네.
쉽다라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입 장벽이 생각보다 높게 느껴지긴 해요. 이제 대부분 이제 안 해보시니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긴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저도 이런 비슷한 영상들을 보면서 나도 과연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어, 근데 그럼 그 이런 고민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딱 시작하게 됐던 어떤 계기가 있으세요?
어, 사실 저도 이런 영상을 보고 마음을 또 먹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봤던 인터뷰 영상이 저랑 비슷하게 그 육아를 하시면서 도전을 하신 분이 있었는데 맞아요.
네. 맞아, 출산하셨던 분. 올해 출산하셔서 나와서 하신 분.
제 상황이랑 비슷하기도 했고 어, 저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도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좀 지금 생각해보면 오래 버티고 매달릴 수 있었던 게 그 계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제가 이제 강의에서도 강조하는 부분인데 글을 쓸 때 딱 공감을 해줘야 되는 <laughs> 부분이 있다. 근데 그것처럼 이제 영상에서 딱 그런 부분이 공감이 되셨던 거네요.
네, 저한테 딱 비슷한 상황이었으니까 공감이 바로 됐죠.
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마케팅 대행 부업을 하, 진짜 내가 할 수 있을까? 무무님이 이제 이 영상을 보실 때처럼 그런 마음이 있으실 텐데요. 수익화 선배로서 처음 하시는 분에게 딱 한마디 해주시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이거는 제 상황하고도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사실은 주는사랑님 인터뷰 영상을 보면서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언젠간 저 인터뷰 자리에 나도 앉아 있을 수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사실 그래서 제가 되게 지금 벅차오르는 게 아, 이 자리에 내가 앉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진짜요? 아, 네네네. 네네. 네네. 오.
만약 그렇다면 저는 실력보다는 마케팅 대행을 하려면 끈기랑 버티는 힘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멘탈.
왜냐면 제가 시작을 할 때 사실은 저랑 비슷하게 출발하신 수강생들이 정말 많았어요.
근데 제가 첫 수익화를 하고 지금까지 이 자리에 있는 동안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를 하거나 또 수익화를 하신 분들 중에서도 또 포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내린 결론은 뭐냐, 그 포기하신 분들 중에 저보다 글을 훨씬 잘 쓴 사람이 훨씬 많았거든요. 근데 남아있는 사람들의 그런 공통점을 보면, 아, 버티는 사람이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남는구나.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주는사랑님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그냥 멈추시지 마시고 커뮤니티 가입하셔가지고 최소한 첫 수익이 나기 전까지는 버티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첫 수익이 나면 그 뒤부터는 좀 사람이 바뀝니다. 도파민도 생기고 <laughs> 원리도 알게 되고 자신감도 생기게 다 보면 그 뒤부터는 이제 누가 뒤에서 밀어주지 않아도 스스로 잘 걸어가는데 그 전까지가 정말 힘든 시간이거든요. 그때 이제 마음이 맞는 수강생들, 동기분들이랑 으쌰으쌰 하면서 버티다 보면 아마 지금 영상 보시는 분이 이제 이 자리에 또 앉게 되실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강의 보고 끝내지 마시고 꼭 커뮤니티 활동하시라.
아니 근데 이게 커뮤니티가 사실 무료거든요. 근데 이제 강의를 들으신 분 중에서도 이 커뮤니티 오기까지, 그러니까 커뮤니티라고 해봤자 뭐 가입하세요 이게 아니라 그냥 사실 어떤 모임을 제가 주기적으로 하잖아요. 뭐 삼 개월에 한 번 하고 또 빠르면 뭐 두 달에 한 번씩 제가 모임을 하는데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열리는 모임을 제가 전체 수강생분들한테 보내면 꼭 오시는 분들만 오세요. 그러니까 이게 또 좋은 걸 아시는 분들은 오는데 그 처음 딱 한 번 오기가 굉장히 힘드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처음 왔을 때 되게 뻘쭘하잖아요. 모르는 사람들밖에 없고 또 자기들끼리 좀 친한 것 같고 그럼 뭔가 어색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가능한 한 이제 처음 오신 분들은 거의 옆에 붙어서 있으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딱 처음 오시는 게 굉장히 힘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인터뷰도 아마 강의를 결제하신 분도 볼 것 같은데 그렇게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 아, 그리고 저희가 이 주 뒤에 이제 엠티를 가거든요. 아, 엠티를 갈 때에도 제가 가능한 한 좀 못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예 안 오셨던 분들이 좀 와가지고 같이 얘기해보고 하면 제가 무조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안 오시다 보니까 어떻게 말을 해야 도저히 오실지 모르겠더라고요. 모모님이 한번 그분들을 위해서 용기에 한마디 좀 해주세요.
그냥 제 생각에는 일단 생각이 많으면 안 될 것 같고, 대부분 다 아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내가 거길 가봤자 뭘 얻을 수 있을까라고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어차피 이 일이 고독하고 뭔가 도움이 없으면 혼자 헤쳐나가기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혼자 고군분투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준비가 안 돼도 나와도 돼요. 준비가 안 돼도 다 시켜줍니다. 사실 나오면.
글 한 번도 안 써봐도 된다.
네, 맞습니다.
네네.
그 걱정하시지 마시고 일단 나오셔서 어울리다 보면 그 안에서 길이 발견될 거기 때문에 그냥 고민 없이 나오셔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와가지고 당장 시작을 안 하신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모임에 와서 아직 내가 지금 뭐 부업을 시작하지도 않았고 그냥 강의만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서 일단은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아 진짜 내가 좀 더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하게 되는 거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좀 수익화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 강의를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에 들으셨고 두 달 만인 사월에 첫 번째로 태권도 업체 삼십만 원이 수익이셨어요. 그리고 그 업체를 지금까지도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럼 사실 이제 태권도 관장님이 이제 무무님한테 구 개월이나 맡기는 데에는 뭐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구 개월이나 이렇게 이 업체를 통해서 수익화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사람들이 이 일을 생각을 할 때 무조건 성과가 나고 무조건 매출이 올라야만 뭐 재계약이 되거나 재연장을 하거나 아니면 돈을 계약을 한다고 생각하시기도 하는데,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요. 이 마케팅 대행 부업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어떤 사장님의 마케팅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돈을 받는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사장님 업체를 도와주면서 당연히 그 사장님의 매출이 올라야, 그래야 나도 계속 돈을 받을 수가 있겠죠. 바로 이 부분을 말씀드린 건데요. 근데 이제 무무님이 말씀하신 거는 꼭 이게 매달 매출을 올려줘야만 하는 건 아니다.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추가적으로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원리는 비슷한데 이게 그냥 돈으로만 한정돼 있으면 그 사람이 돈을 벌지 못하면 저는 다음 달에 계약을 못 하겠죠.
네.
근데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했던 게 그분이 저한테 원하는 게 돈도 되겠지만 어떠한 성장이나 변화나 어떤 관계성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네.
특히 이 그 관장님께서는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도와드렸기 때문에 눈에 띌 정도로 매출이 많이 올라가진 않지만 저한테 오래 맡겨주신 이유는 제가 그만큼 뭔가 어려움이 있을 때 도움을 드리고 조금씩이라도 변화를 드리고, 또 제일 컸던 게 이 관장님은 성장을 되게 원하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제가 그 옆에서 계속 조언해 드리고 응원해 드리고 이렇게 관계를 잘 맺어다 보니까 오히려 요즘에는 제가 미안할 정도로 저한테 먼저 연장을 하자고 말씀하실 때도 있어요.
어, 네네네.
제가 더 해드리고 싶지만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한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연장을 하시는 게, 저는 관계를 잘 맺고 잘 관리를 해드리면 거기에서도 얻는 무언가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를 제가 옛날에 한번 정리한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이 마케팅 대행 부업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이라고 하면 제가 이제 두 가지를 뽑습니다. 그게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당연히 매출을 올려줄 능력이죠. 근데 매출을 올려줄 능력은 어디에 직결하냐? 이제 마케팅 능력에 직결해요. 내가 마케팅 얼마나 잘하느냐, 그리고 내가 얼마나 글을 잘 쓰느냐. 근데 이거는 사실 강의로 배울 수 있는 부분이에요. 사실 강의를 배우고 열심히 연습을 하면 이건 자연스럽게 오르는 능력입니다. 근데 제가 보면은 제가 지금까지 이제 인터뷰를 몇 번 해오면서 수강생 분들 중에서 이제 장기 계약을 잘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에는 또 다른 능력 한 가지가 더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뭐냐면 고객 만족도예요. 이게 조금 비슷한 얘기면서 다른 이야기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매출이 오르면 당연히 마케팅을 맡긴 그 사장님의 만족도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매출과 고객 만족도는 비례하긴 한데 일치하진 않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매출이 올라가면 고객 만족도, 그러니까 우리한테 마케팅을 맡긴 그 사장님의 만족을 하긴 하죠. 근데 여기서 또 핵심은 뭐냐면은 이 고객 만족도가 완벽하게 더 올라가려면 또 고객을 별도로 이 사장님의 이 운영을 하다 보면 엄청 애환 같은 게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거를 같이 이야기해주는 어떤 그런 관계까지 맺어야 된다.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를 잘하시는 분들이 꼭 이 업체를 좀 장기적으로 계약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 방금 말씀하신 무무님의 이야기도 아마 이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맞나요?
저는 그래서 주로 고민을 들어주는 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통화도 자주 하지만 대부분 다 들어줍니다. 대부분 뭐 어떤 분이 어려우신지. 왜냐면 대부분 자영업자 대표님들이 되게 외로운 자리거든요. 그 자리가 어디 직원한테 고민을 얘기하기도 힘들고 가족한테도 얘기하기 힘든데, 저희는 이제 그런 마케팅적으로 도와드리는 입장이다 보니까 들어드리기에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로 고민 물어보고 들어드리는 시간을 최대한 많이 잡자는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신뢰가 좀 많이 쌓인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쉽지 않은데 되게 처음부터 잘 하셨네요. 그럼 그 뒤에 수익화 이야기도 한번 봐볼게요. 이게 지금 첫 수익화가 올해 사월 태권도 업체에서 삼십만 원, 그리고 그 뒤로도 오월에도 태권도 학원 삼십만 원, 유월에는 이제 새로운 업체가 생기셔가지고 청소업체 이십만 원이 되셨어요. 이 청소업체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이것도 사실은 커뮤니티에 있는 선배님들이 했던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제가 그대로 따라 해봤는데 성과가 있었던 부분인데요. 일단 그 청소업체 사장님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어딜까를 고민을 해봤더니 카카오톡의 오픈 채팅방에 청소업체 사장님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방이 있더라고요. 뭐 몇백 명씩 모이는 그 방에 들어가서 영업을 하려고 들어가기보다는 그분들 중에서 좀 니즈가 있는 분들에게 도움을 줘보자라는 마인드로 먼저 접근을 했어요. 왜냐면 그런 톡방에는 사실은 비슷하게 영업을 하는 마케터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무조건 그런 영업글이 올라오면 삭제당하거나 강퇴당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저는 좀 이 방법을 좀 달리해서 들어가자마자 방장님한테 제가 영업을 하려는 건 아니고 블로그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그냥 도와드리고 싶어서 해도 되냐 물어봤을 때 된다고 하는 단톡방에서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주로 주는 사람님한테 배웠던 블로그 분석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글을 쓸 때 뭐 제목을 잘 짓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진단 같은 것들을 그냥 해드렸어요.
어.
필요하신 분들을.
어, 무료로.
근데 그 과정에서도 사실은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처음엔 저도 기대를 안 했거든요. 아, 이렇게 해도 참 쉽지 않구나 했는데 역시나 말은 안 했지만 니즈가 필요한 분이 따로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그 단톡방에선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네, 안 하셨는데 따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그분 상담해드리고 진단해드리니까 이제 저한테 맡기시기로 결정을 하셨죠.
어, 어, 어. 오, 아, 너무 좋네요. 사실 이게 우리가 강의에서 제가 강조하는 부분, 그리고 강의에서 배우는 게 사실 설득하는 글쓰기잖아요. 근데 이 설득하는 글쓰기를 어떻게 보면은 오픈 채팅방 영업 자체에도 적용을 하신 거네요. 그럼 그 다음 이야기도 봐볼게요. 그리고 바로 다음 달은 칠월에 이제 무용학원이 추가돼서 칠, 팔, 구, 십, 그리고 이번 달 십일월까지 사 개월간 이 세 개의 업체를 잘 유지하면서 총 월 구십오만 원씩 벌고 계시는데요. 특히나 제가 이제 수익 인증 글을 작성해 주신 거 보니까 새로 맡게 된 이제 무용업체와 청소업체에서 성과가 굉장히 좋다고 적어주셨어요. 무무님의 글을 통해서 이 업체들은 어떤 성과가 있었나요?
일단 무용업체도 그렇고, 네, 무용학원은 글을 월에 한 여덟 건 정도밖에 써드리지 않는데 문의가 이번 달에도 다섯 건 정도 더 왔으니까 사실은 저한테 맡겼을 때 비용 대비 한두 건만 더 추가로 들어와도 충분히 내 역할을 했다고 생각할 때가 많았었는데,
무용학원. 네. 그러니까 이제 한 달에 한두 건만 문의가 와도 내 나한테 준 비, 마케팅 비용은 뽑는다 생각했는데 이제 요번 달에만 한 달에 다섯 건 정도 문의를 받으셨다는 거죠.
맞- 네, 맞습니다.
아, 네네.
그리고 이제 네이버 지도에도 순위가 일 등으로 올라가서 계속 일 등을 머무르고 있는 상태고, 원래는 지역 로컬이라 일 페이지에는 들어가는데,
원래는 몇 등이었나요? 네네. 그러니까 한 오, 육, 이 정도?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확고하게 일 등으로 자리를 잡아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아무래도 또 이거랑 또 블로그까지 계속 발행이 되면서 이제 이게 시너지가 나고 그러면서 이제 문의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무용학원 원장님은 뭐 무무님한테 따로 이야기 없으시던가요?
원래 어, 무용학원 원장님들 특징인데 마케팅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으세요.
네.
그리고 대부분 인스타에 집중을 하시고 블로그나 네이버 지도 같은 경우에는 조금 관리를 안 하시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제가 맡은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네.
대부분의 무용학원 원장님들이 인스타만 열심히 하면 오겠지라는 생각으로 좀 소홀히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반대로 블로그랑 네이버 지도 쪽에 좀 더 신경을 쓰자 그랬더니 이제 지금은 그 지역에서는 거의 이길 사람이 없을 정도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글이 다 일 등이라고 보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의량이 더 들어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업체는 어떤가요?
청소업체는 경쟁이 엄청 치열해요. 워낙 많기도 하고 마케팅도 대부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이 엄청 치열한데, 저한테 맡겨주신 분은 사실은 이제 경쟁이 많이 힘든, 크기도 크지 않고 시작한 지도 그렇게 많이 되지 않다 보니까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이분도 그렇다 보니까 초반부터 성과가 나오진 않았어요. 당연히 이제 경쟁을 뚫고 올라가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좀 장기적으로 설계를 해서 진행을 해드렸는데, 한두 달 지나다 보니까 이제 신뢰 관계가 쌓이고서부터는 사실은 또 추가할 만한 얘기가 있는데, 청소업체는 이 청소업체 사장님이 사실은 기존에 저보다 훨씬 싼 값에 다른 마케팅을 맡겨 있었는데 잘 효과가 없으니까 이제 저한테 같이 맡기신 거죠.
네네. 네. 네. 바꾼 거예요? 아니면 동시에?
바꾼 게 아니고 동시 경쟁이 됐어요, 사실은.
아, 아, 네네네.
그래서 저는 좀 자신감이 있었죠. 그래도 그 대결 상대가 주는 사람한테 배운 수강생도 아닐 뿐더러 제가 이제 진단을 해보니까 그렇게 막 제대로 알고 하시는 분은 아니라 생각을 해서, 아, 이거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간 더 믿고 맡겨주시겠구나.
한 거 같진 않다.
근데 저번 달에 청소업체 대표님께서 저한테 이제 진지하게 상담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저한테 전체 그냥 다 맡기고 싶은데 기존에 했던 분을 좀 이렇게 기분 나쁘지 않게 거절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결국에 이제 제가 전임해서 맡게 돼가지고 그 뒤부터는 블로그로도 문의가 한두 건씩 들어오고 있어서 앞으로를 좀 기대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청소업체 사장님이 원래는 이제 무무님이랑 다른 분, 한 분을 하셨는데 이제 이분한테 효과가 없으니까 사실 무무님을 알아보게 된 거고 무무님이랑 시작을 하게 된 건데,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이제 무무님이 훨씬 잘하시니까 기존 분들은 이제 기존 분은 이제 그만하게 됐고 무무님이랑 계속 하다 보니까 또 문의까지 받았다 이런 거네요.
네.
맞죠? 아, 그러면 마케팅대행 부업을 시작하기까지도 마음 먹기 어려웠지만 솔직히 마음 먹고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수익화까지도 그렇게 쉽지만은 않잖아요. 돌이켜 봤을 때 이 부업에서 이제 가장 어려웠던 점은 뭘까요?
일단 다른 부업들은 거의 시작하자마자 아주 소량이라도 돈을 벌 수 있거나 아주 낮은 단가로라도 뭔가 벌어들이는 게 있는데, 이 부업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실력을 쌓고 궤도에 오르기 전까지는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일이 없기 때문에 되게 막연하고 힘들게 느껴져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첫 수익을 낼 때까지만 어떻게든 잘 버티고 매달려 있으면 그 뒤부터는 그래도 좀 수월하게 풀리는 부분이 있는데, 아마 그 벽 때문에 대부분 못 버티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이 첫 수익화까지의 어려운 점은 무무님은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가장 큰 고민이 다른 수강생분들은 첫 수익을 내는데 저만 못 내고 있는 상황이 제일 견디기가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걸 버텨낼 수 있었던 것도 강의를 듣고 나서 그 저랑 비슷한 수강생 입장의 분들이랑 커뮤니티를 맺어가지고 서로 협력하고 응원해주고 도움받다 보니까 그 힘든 기간을 잘 넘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큰 고민이 많이 생겼을 때 사실은 어디 물어볼 데가 없거든요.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뭐 물어볼 사람이 있는 게 아닌데 이 커뮤니티 안에서는 좀 그런 걸 물어보고 고민을 해결하고 이런 문화가 잘 되어 있어서 제 입장에서는 고민이 있을 때마다 문을 두드렸더니 답을 주시는 적이 많아가지고 그걸 잘 넘겼던 것 같습니다.
이 커뮤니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인터뷰 나오시는 분들이 항상 좀 저, 제 강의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럼 커뮤니티에서 뭐 구체적으로 도움받았던 사례나 이런 게 있을까요?
수익화 하기 전에는 수익화를 하는 방법이나 영업이나 사실 물어보고 또 실패해봤다가 보완하고 이런 과정이 거쳐져야 되는데, 제가 이제 다른 온라인 강의도 많이 들었지만 그런 부분을 세세하게 해결해주는 강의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저랑 상황도 비슷하고 제가 할 법한 실패도 다른 수강생들이 해, 이미 하기도 하고 이런 경험들이 계속 누적이 되면서 길을 찾기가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실패하는 사례도 되게 다양하잖아요. 또 이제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뭐 나이대도 여러 가지가 있고 또 이제 뭐 무무님처럼 육아를 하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비슷한 또 직종의 분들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아마 그런 부분에서 더 위안이 되고 또 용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더 이 부업을 집중적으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강의에서 사실 강조한 부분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강의에서 알려드렸던 것 중에서는 그럼 수익화에 도움되었던 한 가지를 뽑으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강의 내에서는 이건 저는 주는사란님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설명이 진짜 이해하기가 쉬워요.
아,
주는 사람을 만나기 전에 다른 강의도 많이 들었지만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정말 많거든요. 용어나 원리나 이런 것들을 이해를 못하니까 결국 실행을 못 해보는 일이 많은데, 제가 들었을 때는 사실은 제일 설명이 쉽고 초보자들한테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설명들이라서 거기에서 매력을 느껴가지고 도움이 됐고, 이제 외적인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커뮤니티적인 부분이 가장 버틸 수 있게 해줬기 때문에 내적인 건 좀 설명이 네, 컸다.
가장 컸다.
그리고 외적인 건 커뮤니티로 묶어주는 그 힘이 정말 도움 많이 됐다.
아, 진짜 좋네요. 아, 근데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하고 싶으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이제 이 부업을 시작하기 전에 걱정하는 부분은 시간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무무님이 어떻게 보면 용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무님이 사실 회사를 다니면서 심지어 여기에 육아까지 하고 계세요. 아이 하나도 힘든데 아이 둘이라고 들었어요. 그러면은 사실 시간이 충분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이걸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사실 가장 궁금했던 거는 무무님의 시간도 궁금하지만 와이프분이 이 부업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이러시진 않는지.
이게 육아를 같이 도와주다 보면 사실은 대부분을 다 이해해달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는 다 오픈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성과가 나기 전까지는 그래도 좀 시간과 노력을 뭐 반대를 하든 찬성을 하든 상관없이 좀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저랑 또 비슷한 상황인 선배들한테 물어보니까 대부분 이 동반자를 설득하려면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오면 그때부터 이해가 시작되는 거지, 수익이 없는 상태에서 무작정 나를 이해해달라고 도와주지 않거나 시간을 뺏는 것보단 오히려 잘 머리를 쓰면 와이프한테 고생이 좀 덜 가면서 시간을 확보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 진짜 자기 노력의 문제인데 그렇게 하면 충분히 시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부업을 하겠다라는 어떤 의지가 있으면 와이프분의 눈치를 적당히 봐가면서 도와줘가면서 조금 더 나의 어떤 잠을 줄여서라도 그 시간에 부업을 하면 아무래도 뭐 반대를 하던 찬성을 하던 내 노력이 있다 보니까 와이프가 그렇게까지 뭐라고 하진 않는다.
네.
그리고 커뮤니티 선배들의 말로는 성과 나기 전까지는 어차피 이해가 안 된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이해시키기보다는 일단은 내 노력으로 버티고 성과가 나면 어떻게 하라던가요?
이게 가장 큰 증명의 과정인 것 같은데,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이렇게 이해해주지 않거든요.
맞아요.
어떤 결과물을 그래도 내가 노력 대비 이렇게 성과가 나고 있으니까 날 좀 믿어달라 쪽으로 가야지, 무작정 나는 해볼 건데 돈을 벌 건데 그러니까 너가 좀 이해해주고 희생해달라는 접근보다는 어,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노력을 해왔는데 이런 결실이 나왔으니까 나한테 좀 투자를 해봐라, 좀 나를 좀 믿어봐 달라, 이런 방향으로 접근하는 게 설득이 더 쉬웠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그 돈을 다 지금 드리고 있다는.
아유, 그럼요.
맞아. <laughs> 지금까지 해서 이제 무무님이 대행을 해주시는 업체들의 성과에 대해 들어봤는데요. 사실 제가 강의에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제가 마케팅 대행 부업을 하려는 분에게 딱 한 가지만 하면 뭐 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거는 바로 내 마케팅 브랜드 블로그입니다. 이게 뭐냐면 사실 내가 어떤 업체에 대한 내용을 블로그에 적어줬는데 그 업체가 문의를 받았다. 그리고 매출이 올랐다. 이 말은 사실 나한테도 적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블로그에 제가 글 대신 써드릴게요 라고 말을 해서 계약 자체를 블로그로 따낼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제가 얼마 전에 제 친구한테도 이걸 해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지금 마케팅 대행 수익화를 하고 있는 친구인데도 제가 그냥 이거 굳이 한 번 더 수강생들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써봐라 라고 했는데 열두 개 정도 쓰니까 세 건 정도 문의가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글을 대신 써주면 돈을 벌 수 있어요까지 여기까지는 이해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 다음 그 글을 내 블로그에 한번 써보세요 이러면 에? 이러시더라고요.
사라님한테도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얼마 전에 제 부블로 문의가 와서 어제 계약을 성공 또 시켰거든요. 하나를 추가로.
오! 아.
그래서 이 내용이 진짜 중요한 것 같은 게 저같이 영업을 어려워하시는 분이라면 더더욱 자기만의 브랜드 블로그를 열심히 운영을 하시면 굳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누굴 찾거나 막 전화를 걸거나 뭐 하지 않아도 계약으로 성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꾸준하게 자기 브랜드 블로그에 글을 올리는 게 저도 중요하다고 이번에 한 번 더 다시 느꼈고,
네. 네네네. 네. 그럼 혹시 이게 부블로 문의 온 고객과 이전에 내가 다른 뭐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한 고객하고 어떤 차이가 있었었나요?
가장 큰 차이는 설득이 쉽습니다. 왜냐면 이미 저한테 브랜드 블로그를 보고 연락을 주신 분들은 글 하나만 보고 연락을 주신 않거든요.
네.
제가 지금까지 써왔던 글들, 저에 대해서 뭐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런 것들 다 보고 연락을 주시기 때문에 대화를 했을 때 어, 설득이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뭔가를 말을 했을 때도 훨씬 더 이해도 잘 해주시고 그런 점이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말이 잘 통해서 계약까지가 굉장히 쉽다.
네, 그리고 어차피 제 글을 본 사람들은 원해서 검색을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성공률이 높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이게 사실 부블로 문의 온 분들이 확실히 고객한테의 반응이 좀 다르기는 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이제 무무님의 이야기와 함께 이제 내 마케팅 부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꼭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무무님처럼 용기를 내셔서 다음에는 저와 여기 인터뷰 자리에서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같이 무무님을 응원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